자, 요거 들어왔고요. 혈도, 아, 벽 돌고 있는 라울이랑 파푸인데 이십이 렙 혈. 일단은 뭐 초월 신화인데 클래스는
진실보다
오르피아, 아우라는 안타운인가 보네. 어. 육이삼육삼에 육이일 팔십육 렙이고요. 팔축 팔티에다가 칠육육육 팔칠. 흑룡도 칠짜리 있는 거 아니야? 흑룡은 아예 없네. 육육눈에다가 육칠구 칠펜 사넥 육명갑 신화 이펜타 시드 풀이고 방어일 보먼. 근데 오일삼에 육오삼 치명 이육오 더블 이일이에 트리플 칠십일 이중 사삼육에 사육오 스턴 적중 이백구에 스네가 이백육십구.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오르피아 이 차에 일 승이고 라울 초월에 일 승 곱하기 두 마리, 에르위나 초월에 이 승이고요. 불칸도전이 또 돼요.
진실보다
라그라로 나중에 바꿔도 되고. 사팔 십이 십육 이십 이사이팔
누, 누구에게나
평화는 이 활과 같소.
삼이삼육 삼십팔 전설.
한번 지위를 떠나면
이 단 하나에다가 일 단이 여덟, 열, 열네,
그 날 죽이려.
평화는
열여덟, 스물, 스물네, 스물다섯.
진실보다 아름다운 침묵도 있는 법이지.
이 승 세 개, 일 승 세 개.
진실
영웅은 세 개 빠지고요. 올초에다가 승격도 다 돼있네요.
나는 부족의 방패. 누구도 지나.
올초에 올승이고 희귀 풀이고요. 하삼단에 안타운에 일정령, 안삼단 린 일 단 바리단.
십팔 전인에 융합은 다 되어 있고요. 일정이 세 개, 일정 네 개네요. 네 개. 영웅은 사, 팔, 영웅 여덟 개 빠지고, 요것도 뭐 올룡이고요. 올룡에다가 많이 돼있네. 사, 팔, 십이, 십육, 이십, 이십사, 이십팔, 삼십, 삼십이, 삼십사, 삼십칠, 삼십팔. 올룡에 삼십팔 정. 스타형 그 톡으로 주세요. 톡으로. 희귀는 여덟 개 빠지고 톡으로 남겨주시면 돼요. 어서 오시고요. 펑플렉은 육십팔이고요. 구삼, 팔칠, 육삼에다가 백이십일 개. 그러면, 그러면 또 사람들이 또, 어, 도대체 몇 번이죠? 몇 번이죠? 막 이런 게 많아서. 이벤트 칠사에다가 연구는 세 개 빠지고요. 호는 구십오 점 일, 칠, 십사, 이십일, 이십칠 전설. 요게 열아홉 개. 성장도 이렇게 돼 있고요. 일각 풀인데 그 다음 거는 풀인데 요 마지막 거 못 들었고요. 십이, 십이, 십일에 이 단계. 네비트는 풀일 거고. 어, 이것도 못 들었네. 십이, 십일, 십일에 이 단계. 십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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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단계. 칼리의 풀 구구구, 십에 이 단계. 십일, 팔, 팔, 일 단계. 구십팔. 마스터 오오에다가 오. 정타는 연속적으로 돼 있네요. 칠은하수네. 정타는 칠은하수에 칠삼이 육삼. 이런 게 편하긴 해요. 적는 것도 얼마 안 걸리고. 서약 오이에 삼삼. 파랑으로 뭐 잘 돼 있네요. 레이피어 지금 익스트림 육 전스네요. 레이피어 엉스풀에 육 전스 슈팅스타 또 포함이고 운명코 이머디겠죠?
있으면 디서플린, 하이드의 이도버 피닉스 하나 빠지고요. 이게 세 개니까 스물일곱 개에다가 서른 개, 서른세 개네요. 정제는 퀵에다가 쓸어삼, 앱도러 큐, 이베 마인드, 인테방호. 정제는 일곱 개. 영코가, 아, 신탁이 오일팔일만이고요. 뭐 아트는 둘 다 당연히 해놨고, 영코는 팔공칠삼만, 하축 사만에 아축 육만, 이십사, 십팔 개, 영 열여덟 개, 레이가 네 개, 슬롯도 넣어놨네요. 템이 뭐 베르베르 요거 하나 있고요. 초월까지도 해놨는데, 여명에다가 요거에다가 삼십, 육십, 구십에 그냥 백십 잡으면 될 것 같아요, 템. 여기다가 나머지들은 빼야겠네요. 루마 쉘 일 아펠라 오열정. 펫은 뭐 아까 십육 레펠 타섭에 가지고 있는데 뭐 그런 건 뭐 큰 의미 없고요. 그래도 적어둘게요.
그리고 형들 이거 구 층, 구 층 부적이 있어요. 구 층 부적이 있고 육십팔, 육십삼 쓰면 좋네. 음. 통으로 요거 가져가실 분, 통으로 오백에 가져가실 분, 통. 없나요, 형들? 지금 본인이 조금 부족하다 하면은 좀 내도 되는데, 요거 그러면은 사백팔십 있어요. 사백팔십. 사백팔십. 자, 형들 그러면은 삼백오십 해가지고, 자, 사백육십 있어요. 사백육십. 없으면은 뭐 올려놔야지. 사백오십까지만 하고 올려둘게요. 사백오십까지만. 여기서 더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올려둘게요.
어, 없어? 없으면은 이칠팔사 번으로 올립니다. 이칠팔사 번 형들. 형들 요거 이칠팔사로 올립니다. 없으면. 이거 괜찮은데 가격은. 음, 육전스 팅클 육십팔 레이피어. 요거 이칠팔사로 올려둘게요. 이칠팔사.